보내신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일은 악한 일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선한 일을 행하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의 부활에 참여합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면 심판의 부활에 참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물론 우리 무덤에서 죽었던 시신, 화장대에 뿌려졌던 그 뼈가루가 예수 재림할 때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나라에 이제 임하게 되지만, 예수님을 거부했던, 하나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 사람들도 죽는 순간에 음부로 임합니다. 음부에서 고통스럽게 있다가 그 다음에 부활할 때는 심판의 부활에 안 믿는 자다 하나님을 거부했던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난다니까요. 다 부활한다니까요. 근데 심판의 부활입니다. 그 심판의 부활이 또 어디로 가죠? 그게 이제 영벌의 처소, 곧 지옥이라는 곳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벌의 처소로 옮겨지는 것은 죽고 싶어도 죽지를 못합니다. 자살도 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는 영원한 형벌을 계속적으로 죽지도 못하고 형벌을 받는 것이 지옥입니다. 우리 목사들이 지옥 설교를 많이 안 합니다. 너무 두렵고 은혜도 되지 않는 것 같으니까. 근데 천국의 설교만큼 지옥의 설교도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안 믿으면 그 형벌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것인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심판의 부활로 그들이 부활의 몸을 입고 지옥에 가는데 지옥에서는 자살이 안 된다니까요. 더 죽을 수가 없다니까요. 그 형벌을 피해 도망갈 데가 없다니까요. 그 지옥의 영벌의 처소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서 평강과 안식을 누리고 오케스트라 찬양을 부리고 온 성도들과 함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처소도 있지만 영원한 형벌을 받는 지옥이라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생명의 부활의 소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바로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오늘 말씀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과거형이에요. 이미 이루어진 일이란 말이에요. 컴플리트. 이미 우리 성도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존재들입니다.
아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에 임한 존재가 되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천국의 백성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 그러한 성도들, 이 죽음의 공포가 전 세계를 덮고 있는 이때에 우리 성도들 담대해지시기를 원합니다. 죽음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생명의 부활을 확신하시고 이 성도들이 소망 중에 담대해지시기를 바라고 승리하는 그 부활의 소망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정말 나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는가, 부활의 확실한 소망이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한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